안녕하세요. 코정입니다. 오늘은 이격도에 대해서 공부하고 워렌 버핏 이야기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강의 내용입니다. 이격도 개념 설명하고 매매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개념 설명입니다. 일단 우선적으로 이 이격도라는 그 지표 활용은 단기, 중기, 장기 모두 활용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이격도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동평균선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. 하지만 코정이 아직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개념을 어, 몰라도 이 삼 강 이격도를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코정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격도가 뭐냐? 일단 이동평균선과 거리가 멀어졌을 때 활용을 하는 건데, 이 이격도가 백에서 백십이면은 과매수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매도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구십에서 구십오 어, 지점에 이르면은 과매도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거는 참고로 하면 되고, 실제 매매는 이제 divergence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divergence가 뭐냐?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매매 방법이에요. 이것도 오늘 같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 방법 설명드릴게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차트 최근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어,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을 사용한다고 했는데, 이 볼린저 밴드가 특징이 뭐냐면은 이십일선을 또 사용을 해요. 중앙에 있는 이 주황색 선들이 이십일선인데 이 볼린저 밴드랑 같이 묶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무슨 이제 이격도를 활용한 매매, 이 선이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코인이든 주가든 간에 얘네들의 운명은 한평생 이 이십 선 범위 내에서 살아갑니다. 어, 팔십 퍼센트를 그렇게 살아가요. 그러다가 어, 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가요. 이 파란색 선은 뭐냐면은 이 오차 범위거든요. 이 오차 범위 내에서 어, 이 주황색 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대부분의 여생을 살아갑니다. 그러다가 한 삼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일생은 또 일, 이탈을 해요. 어, 보시면, 보시는 바 같죠? 한 번씩 이탈해주고 또 한평생 살아가다가 그 짧은 시간 한 번 이탈해주고 또 한평생 살아가다가 짧은 시간 이탈하고 또 한평생 살아가다가 짧은 시간 이탈하고 또 살아가다가 또, 또 이탈하고 또 살아가다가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활용하는 매매 방법인데, 보조 지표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게 이제 이격도 보조 지표인데요.
음, 이제 영이 아까 그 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네들은 어, 이제 주황색 선, 이십 선 기준으로 살아간다고 했는데 이게 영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에 근접할수록 어, 아무 일 없고 그냥 평범히, 평범하게 횡보를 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중간중간에 한 번씩, 음? 하락빔이 나오거나 상승빔이 나올 때 얘네들이 크게 이탈을 하거든요. 그때 과매도, 이때는 과매도 구간에 들어서죠. 과매도 구간에 들어서죠. 이게 구십오, 마이너스 오가 구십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플러스 오가 이제 백오 하면서 과매도, 과매수 구간에 돌입한다. 매매 방법은 이제 divergence를 활용한 매매 방법이 있는데, 여기 이 지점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지점. 여기 보시면 이제 과매수 구간에 돌입합니다. 어. 평범하게 이제 영 근처에서 수렴하다가 갑자기 과매수 구간에 들어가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느냐? 그게 아니라 지켜보시다가 갑자기 어, 완만해지다가 톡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어, 실제 가격은 올라갔는데 이 보조지표는 올라가지 않았어요. 가격은 올라가고 보조지표는 오히려 내려간다. 이러면은 이게 매도 시그널입니다. 매도 시그널. 실제로 매도가 발생을 했죠. 음. 그리고 반대로 이 지점에서는 이 지점에서 과매도가 한번 크게 났어요. 근데 이 지점에서는 과매도가 이전보다는 또 적게 나타났죠. 가격 저점은 내려갔는데 어, 보조지표는 올라간다. 그러면 또 이게 변곡 시그널이에요. 매수 시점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어, 변곡이 있었다. 이렇게 divergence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격도 말고도 divergence를 활용한 보조지표 앞으로 추후에도 아마 몇 번 더 이야기할 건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의 내용 요약은 요 정도로 하고 앞서 이야기했던 워렌 버핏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이 버핏 할아버지가 재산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마 지금은 이것보다 더 많을 거예요. 근데 이 자산 중에 팔백사십이억 달러는 쉰 번째 이후에 축적이 됐다는 거예요. 버핏은 열 살 때 투자를 시작해서 칠십오 년간 연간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갑니다. 분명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도 정말 대단한 거예요. 근데 더 대단하고 중요한 포인트가 뭐다? 칠십오 년이라는 거예요.
이 꾸준한 수익이 복리의 마법이 작용해서 칠십오 년 동안 이 팔백억 달러가 어, 됐다는 거죠. 만약에 이 버핏이 우리 같은 어, 평범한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이제 십 대, 이십 대 막 취업 준비하고 방황하다가 삼십 대에 자리 잡아서 이제 투자를 시작하려고 해요. 그러면 육십 대 되면 어때요? 은퇴하죠? 은퇴하면은 이제 천만 달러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분명히 천만 달러도 큰 돈이긴 한데 팔백억 달러에 비하면은 좀 초라하긴 하죠. 칠십오 년, 칠십오 년 이 복리의 마법이 정말 중요하다. 어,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. 짐 사이먼스라는 사람이 있어요. 이 사람은 연간 수익률이 육십육 퍼센트예요. 분명 버핏보다 대단하고 육십육 퍼센트면 정말 대단한 거예요. 그런데 재산은 얼마예요? 어, 이백십억 달러. 어마어마하죠. 근데 버핏에 비해서 사분의 일 토막이죠. 분명히 수익률이 더 좋은데 핵심이 뭐다? 어? 버핏은 칠십오 년간 이뤄낸 거다. 만약 사이먼스가 똑같이 약 칠십 년 동안 부를 쌓는다면 육천사백 경이 된다. 어마어마하죠. 이것이 복리의 마법입니다. 복리의 마법 조금 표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. 응? 이제 우리가 하루에 매일 일 퍼센트 수익을 발생했을 경우 원금이 얼마나 되는지 어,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한번 볼게요. 일 퍼센트 좀 만만해 보이나요? 응? 어, 힘들어요. 일 퍼센트도. 그렇지만 일 퍼센트를 꾸준히 얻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한 달이 지나면 어, 삼십 퍼센트가 늘고 삼 개월이 지나면 이제 두 배가 좀 넘습니다. 그리고 일 년이 지나면 삼십 배가 돼요. 삼 년이 지나면 오십 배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 레버리지, 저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어, 좀 더 수익률을 극대화한다면 일 개월 만에 두 배가 되고 일 년 만에 이제 오십 배가 되고 삼 년이 되면 에러가 나요. 다섯 배, 다섯 배도 어, 이제 배율 적다, 막 이십 배, 삼십 배는 해야 된다 막 하잖아요. 다섯 배도 어마어마합니다. 어? 일 개월 만에 네 배가 되고 일 년에 몇 배야 이게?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오천만 배가 됩니다. 오천만 배가. 어, 하루 일 퍼센트의 수익만 가져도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버핏처럼 꾸준히 안정적으로 어, 저 레버리지를 통해서 자산을 불려나가는 게 큰 부를 축적하는 게 하는데 큰 핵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안정적으로 꾸준히 꾸준히 어, 수익을 늘려나가자고요. 네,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코정이었습니다.